굉장히 핫합니다.
네.
이분은 지금 투잡입니다. 투잡.
투잡, 투잡?
네.
네, 뭐죠?
이재명 저격수와 이재명 지지자. 투잡. 투잡. 재밌는 분입니다. 이재명 저격수와 이재명 지지자. 투잡을 하고 있습니다.
면전에 대고.
<laughs> 아니, 면전으로 갑니다. 우리 팩트로 가야 되니까요. 김용남 유튜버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아니 투잡의 의미를 잘 모르는 것 같아.
아, 아니.
투잡은 동시에 해야 되는데 나는 이직한 거지.
이직했어요? 아, 이직.
과거엔 그랬으나.
네.
최근에 내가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 우리 특히 최욱 앵커가 싫어하는 뭐 학력부터 시작해서 여러 악조건 중에 그래도 하나는 털어냈잖아.
음. 어, 뭐, 뭐죠?
이준석 묻은 건 털어냈잖아. <laughs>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할 때 그 연단에 서지 않았습니까?
네.
아, 예, 예.
아니 거기가 김대중 컨벤션 센터 앞마당인데
네.
네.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셨어요.
어.
제일 많은 청중 앞에서 한 것 같아.
아, 그래요?
지난 토요일 유세가.
어, 그래 좀 격앙되고 긴장됐나 보군요.
아 그렇죠. 약간 이게 이게 뭐랄까 그 소극장 무대 쓰다가 갑자기 잠실 야구장 공연에 쓴 것 같은.
어. 어. 아, 그 느낌이었습니까? 아, 뭐 말 나온 김에. 아, 나 이걸로 요새 스트레스 받아.
이거 또 봐?
이걸로.
오늘은 김용남 전 의원이 함께 해주시겠다고 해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벌써 웃겨.
핫 데뷔.
아, 표정이 이게 멋져갑니다, 표정.
잠실 야구장. 네네. 어, 네. 등장.
아,
우리 김용남 의원은 제가
아, 표정이 좀 어색한데.
아, 웃겨.
전에 라디오에서 꽤 싸우기도 했던 분이신데 이제 우리 한편 됐으니까 한 말씀 듣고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민주당 안에서 합리적 보수의 가치를 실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표정. 표정 보라고. 표정.
오.
빛고을 광주 민주시 시민 여러분, 저는 이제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저의 지지 의사를 명백히 밝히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아, 재밌어.
예.
아, 너무 재밌어요.
그렇게 재밌어?
아, 그렇게 재밌어요. 그리고 이건 안 질려. 아, 재밌습니다. 예.
이렇게 보니까.
아.